나에게 오른손 스트레이트를 때리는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서 나는 안녕하세요, 운동하는 아티스트입니다. 자, 오늘은 실전 복싱 기술편 잽과 훅을 이용한 실전 복싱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전 복싱 기술은 두 가지의 경우의 수를 생각하면서 진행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상황 그리고 상대방의 반응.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번 상황은 제가 잽을 먼저 공격을 하는 상황이고, 이 잽에 대한 상대방의 반응에 따른 훅을 이용하는 기술이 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제가 먼저 잽을 한번 상대방의 거리만큼 한번 던져준 상태에서 반응이 없으실 때 공격을 들어갑니다. 그러면 상대방이 나에게 오른손 스트레이트를 때리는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서 나는 뒤로 피한 만큼 레프트훅을 때리는 공격이 되겠습니다. 여기서 공격은 가로 주먹이 될 수도 있고 세로 주먹이 될 수 있는데, 기본적으로 가로 주먹으로 진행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잽을 한번 페이크 모션 주고 주고 때리는 이 상황입니다. 자, 두 번째는 똑같은 상황에서 내가 먼저 잽을 던지는 상황에서 상대방이 왼손 공격이 들어왔을 때의 반응에 따른 공격 기술입니다. 자, 먼저 내가 잽을 던졌을 때 상대방이 왼손 기술이 날라온다. 그러면은 우선 가드를 단단히 해서 주먹을 받아낸 후 바로 레프트훅을 공격을 하는 겁니다. 실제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공격을 핸드백 연습을 할 때는 거리를 항상 생각을 해주시면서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아까 말씀드렸던 상황을 한번 빼주시고 치고 때리는 이런 상황입니다. 두 번째는 상대방의 왼손 공격을 나왔을 때 상황입니다.
자, 이렇게 항상 복싱 연습을 할 때는 상황과 상대방의 반응을 염려해 두고 여러 가지 기술들을 응용해서 실제로 하듯이 연습을 해주셔야 실전에 쓸 수 있는 실용적인 복싱 기술이 향상될 수 있는 겁니다. 자, 다음 시간에는 이 오늘 배운 잽과 훅에 이은 실전 복싱 기술을 좀 더 강하고 파워 있고 순발력과 민첩성 있는 그런 기술을 구사할 수 있는 기능성 웨이트 트레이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운동하는 아티스트였습니다.